에어컨 딱 이십 도에 맞춰놓고 나갔어. 어이구, 우리 애기들. 어이구. 대박이 거기서 뭐해요? 대박이 뭐해요? 아구 귀여운 차, 아구 귀여운 차. 놀아주세요 하고. 얘는 어이없게 쳐다보네. 기쁨 어이없음. 어이상실. 대박이랑도 놀아주세요. 대박이도 이쁨 받고 싶어요. 소망이 구경하고 있다, 대박이를. 응. 애들아, 대박이랑도 놀아줘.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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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재밌죠, 재밌어. 우리 대박이 재밌죠. 아이고, 많이 맞네. 대박이 깜놀. 대박이 맞았죠? 원래 맞으면서 친해지는 거야. 손망치로 펑펑, 우람이의 손망치로 펑펑. 대박이 키워야겠다. 그냥. 그냥 안 하고. 얘 못생겨서 분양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키울까봐. <laughs> 대박이 못생겨서 분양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키울까봐요. 음. 아구 이뻐. 우리 애기 이뻐. 우리 애기들이 제일 이뻐. 아구 아구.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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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양양 펀치. 우리 소망이가 놀아주고 있어. 소망이가. 아이고 잘 노네. 그니까 아니 사랑이가 놀아주고 있어. 어, 사랑이가. 소망이는 구경 중. 애기를 키워봐서. 아이고 구구구구 우리 대박이 떨어졌어. 대박이 떨어졌어. 어구구구 아프라. 고양이가 떨어지면 어떡해 대박아. 응?
음, 관람 중이야. 하시스 마시면서 관람하고 있어. 하시스 마시면서 관람. 얘네도 관람 중. <laughs> 소마이가 우주선 타니까 꽉 찬다. 나니, 우라마 대박이랑 놀아줘. 대박이랑. 역시 대박이는 먹는 거에 관심이 많아. 먹는 거에 관심이 많고. <gasps> 우리 기쁨이 어제 가출했었어. 응? 그랬다가 응, 구조하느라 힘들었어. 우리 기쁨이 요거 속색이고. 그래놓고 뭘 잘했다고요. 기쁜지. 야, 다이야! 애기 때리는 거 아니야. 다이야! 애기 때리면 안 되지. 다이야! 애기 때리는 거 아니야. 애기 때리는 거 아니야. 행운이한테 가고. 어, 이제, 이제 낯선 고양이가 왔다 이거지. 낯선 고양이가. 저 대박인 것 같은데? 대박. 대박이 이제 저, 이제 여기에서 이제 키우, 키우려고. 그냥 안 하고 키우려고, 그냥. 대박이. 키울까봐. 음. 요즘 분양도 잘 안 되고, 음. 대박이 키우려고. 음. 대박이가 이- 좋아, 너무 좋아하니까, 가족이 많으니까 좋아하네. 애기들은 너무 식구가 늘어서 싫어할지 몰라도 대박이가 좋아하니까. 음.
대박이 공, 아니야, 공격 안 해. 사랑이가 이뻐해주잖아. 똥꼬 핥아주잖아. 지 새끼도 아닌데. 사랑이가, 음, 똥꼬도 핥아주고. 음. 사랑이가 지 새끼 아닌데 보살펴 주잖아. 저렇게. 음, 우리 사랑이 착해. 근데 문제는 얘야. 문제는 얘야. 얘하고 다이아하고 문제야. 기쁨이하고 다이아가 문제야. 기쁨이가 공격할까봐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야. 우람이도 잘 놀아줘. 소망이도 잘 놀아주고, 소망이도 레슬링 하면서 잘 놀아줘.